찍고 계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어, 위원회 직원분들께서 이렇게 인사 말씀을 잔뜩 써주셨는데요. 어, 저 이상근 위원장은 우리 김수기 교장 선생님 앞에 계신데 어, 들어오면서 이렇게 반갑게 맞이해 주시고 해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우선 드리겠습니다. 제가 아까 어, 충남에서도 홍성 출신 이상근 의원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저는 이 삼육고등학교에 대해서 그리고 삼육초중고등학교에 대해서 여기에 뭐 유성재 의원님 오셨고 이용, 이용국 의원님 함께 하셨는데 어, 제가 조금 어, 많이 안다라고 표현을 해야 될까요? 어, 우리 삼육고등학교, 삼육중학교, 삼육초등학교가 우리 홍성에서 어, 정말로 든든한 교육의 버팀목이 되고 어, 중심이 되는 학교라고 어, 저는 익히 잘 알고 있습니다. 어, 삼육고등학교 시작이 또 삼육초등학교부터 시작이 되는데 홍성의 학부모들께서 어, 삼육초등학교를 보내기 위해서 또 경쟁도 어, 치열했습니다. 뭐 지금은 어떤지는 잘 모르겠지만 우리 삼육초등학교가 또 뭐 충청남도 인근 내에서도 어, 영어를 가장 잘 가리키는 어, 삼육초등학교를 나오면은 어, 영어를 잘할 수 있는 학교다, 이렇게 홍성군 관내에 학부모들 입에서 입으로 어, 소문이 어, 전해져서 어, 정말로 어, 입학 시즌이 되면 어, 삼육초등학교에 어, 보내려고 많은 애를 썼던 어, 기억이 지금도 납니다. 어, 그래서 삼육중고등학교가 더욱 탄탄한 이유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저희가 그 삼육고등학교가 어, 지금 어, 어떤 학, 학교의 학습 환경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한 번도 어, 보지를 못했는데 어, 지금 그 이따가 설명을 해 주시겠지만 학교 환경 개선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학교 측의 어떤 절실한 마음이 있었고 어, 저희 위원회에서도 위원님들하고 같이 상의를 하면서 그러면 우리 의원들이 어, 학교 현장에 나가서 한번 살펴보고 어, 이제 이천이십육 년도 또 예산 편성한, 편성을 할 그런 시기가 됐기 때문에 한번 점검을 해보자라고 하는 차원에서 오늘 현장 방문을 나왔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오늘, 어, 현장 방문에 참석하신 우리 의원님과 또 교육위원회 직원분들, 도교육청 직원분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어, 서산 출신 이용국 부위원장님께서 함께 하셨는데요. 우리 이용국 부위원장님께서는 어, 서산 출신입니다. 어, 서산 출신이시고 어, 또 국회의원 보좌관 같은 정치 활동이 어, 굉장히 저희보다도 어, 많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어, 좀 이따 인사를 드리겠지만은 굉장히 핸섬하시고 어, 뭐 의원보다는 모델 쪽으로 나가시는 게 더 좋았지 않았을까 할 정도로 우리 충청남도 의회 교육위원회 가장 멋진 스타십니다. 이용국 위원님께서 간단하게 인사 말씀 해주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또 위원장님께서 저를 또 이렇게 높이 어, 평가해 주시고 칭찬해 주셔서 또 몸둘 바를 모르겠네요. 어, 홍성의 수도 우리 이상근, 충남의 수도 우리 이상근 위원장님의 지역에 와서 홍성에 이렇게 명문고등학교 서해 삼육 고등학교를 와서 이렇게 저기 뭐야 감회가 새롭고요. 아, 상임위장에서 늘 이 서류상으로만 이렇게 우리가 어, 어떤 예산을 심의하거나 하여 현장의 문제점을 봐왔는데 이렇게 현장에서 학교의 여건을 직접 볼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주신 우리 어, 김수희 교장 선생님과 학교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아, 저는 현장 방문을 이렇게 생각합니다. 뭐 좋은 데를 가서 벤치마킹 한다기보다는 학교의 현장에 정말 어려운 열악한 환경, 그리고 꼭 필요한 어떤 부분에 대해 있어서 저희가 직접 눈으로 보고 느껴서 이것이 반영될 때 정말 좀 보람 있는 어떤 그런 의회 활동, 의정 활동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 지금 저희 상임위원회가 여덟 명의 위원분들이 계신데, 어, 지금 많이 자리는 부족하시죠. 그렇지만 우리 위원장님과 또 부위원장인 제가 왔다는 점, 여러분들께 큰 힘을 실어드릴 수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면서 인사 말씀 간략히 드리고요. 아, 오늘, 아, 이렇게 현장 방문 왔는데 좋은 어떤 성과가 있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우리 이용국 부위원장님 어, 수고하셨습니다. 고맙다는 말씀 드리고요. 어, 다음은 천안 출신 유성재 의원님을 어, 소개를 해드리겠는데요. 어, 제가 항상 유성재 의원님을 어, 소개할 때 빼놓지 않는 멘트가 있습니다. 어, 천안 출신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유성재 의원님께서는 어, 평생을 어, 교직에 계셨던 분이십니다. 어, 학교에서 선생님으로 학생들을 가르치셨던 분이신데 어, 저희 같은 경우는 홍성군의 의원 십 년 하고 어, 도의원 한번 출마했다가 떨어지고 다시 도의원 도전해서 지금 도의원으로 의정활동을 하고 있는데 유성재 의원님께서는 뭐 삼십 년 이상 교직에 몸 담으시고 퇴임하자마자 두 달 만에 도의원 출마하셔가지고 당선이 되신 그런 아주 능력이 출중한 분이십니다. 그리고 어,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고 싶은 부분은 우리 교육위원회에 보비십니다. 왜 그러냐면 저희가 교육 현장에서 실질적으로 활동을 안 해봤기 때문에 어떤 우리 교육청 관계자분들과 뭐 질문을 한다라든지 답변을 듣는다라든지 한다고 하면 어 솔직히 말씀드려가지고 현장을 모르기 때문에 망설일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 유성재 위원님한테 조언을 구하면 어 유성재 위원님께서 그것은 이게 현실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실 때 저희가 또 자신 있게 우리 뭐 김희용 기획국장님한테 그거 잘못하신 거 아닙니까? 이렇게 자신감을 갖고 늘 어, 말씀을 해주시는 분이 우리 유성재 위원님이십니다. 유성재 위원님께서 인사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예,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충남도의회 의원 저 유성재입니다. 아, 지금 <laughs> 우리 그 이상근 위원장님께서 굉장히 과찬의 말씀을 이렇게 소개 말씀해 주셨습니다. 아, 감사드리고요. 어, 이 자리에 함께 하고 계신 어, 위원님들, 어, 그리고 저 홍성 그 임광섭 자, 아, 저 교육장님, 그리고 김효잉, 아니, 김희용 국장님 이하 여러 그 공무원님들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우리 김숙희, 예, 교장 선생님이라고 그러시더라고요. 김숙희 교장 선생님과 그리고 여기 선생님들 이렇게 뵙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저도 아까 서론에 말씀하셨듯이 학교 현장에서 삼십삼 년 평교사를 했습니다. 제가 아홉 개 학교를 다니면서 삼십삼 년 평교사를 하면서 여러 가지 학교 현장 많이 봤는데요. 제가 오늘 여기 처음에 딱 들어오니까 굉장히 안정감이 있다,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공립하고 사립의 차이점은, 아, 공립은 늘 계속 선생님들 바뀌고, 어, 그런 그, 어, 시스템의 문제 저희가 있는데, 그럼에도 또 이제 공립은 나름대로 또 역동성 같은 경우도 있고 그렇지만 이 사립학교 같은 경우는 굉장히 안정적인, 에, 아, 그러한 그 시스템이 있어서 학생 교육의, 아, 어떤 지속 가능성, 그리고 굉장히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저는 잘 알고 있습니다. 아, 오늘 이제 학교 방문을 한 그 목적은 이제 아까 서두에도 말씀하셨지만 학교 환경 개선의 그 필요성을 가지고 있다고 그러셔서요. 어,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한번 서로 나누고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에 이렇게 올라오면서 저 앞에 있는 산이 오서산이라고 하는데 굉장히 여기가 명당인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어, 여기 계신 선생님들, 지금 우리나라의 교육이 여러 가지 많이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요. 어, 지금 이제 그 여기가 사립학교입니다. 그래서 사립학교 나름대로 가지고 있는 강점을, 어, 우리나라의 그 지금 현재 교육의 여러 가지 어려운 부분을 잘 이렇게 같이 보완하고 그렇게 해서 우리나라의 교육이 다시 한번 이렇게 도약할 수 있는 그런 그 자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유성재 위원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저도 지금부터는 앉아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 교육위원회 의원님들이 어, 여덟 분이 계십니다. 어, 여덟 분의 의원들이 어, 의정활동하는데 어, 뒷받침해 주신 분들이 계십니다. 어, 두 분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우리 교육위원회 어, 수석 전문위원으로 계신 조성우 수석 전문위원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어, 다음은 우리 수석 전문위원님 밑에 또 전문위원님이 한 분 계십니다. 그 뒤쪽에 어, 계시는 김기봉 전문위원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어, 교육위원회 의원님들과 또 교육위원회 그 직원분들을 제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다음은 오늘 함께하신 어, 김희홍 행정국장님께서 어, 도교육청 참석 간부를 어, 소개해 주시겠습니다.
네. 도교육청 참석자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임재영 시설과장입니다. 정희석 시설관리팀장입니다. 지광현 의회협력팀장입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네, 우리 김희홍 행정국장님 어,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우리 홍성교육의 수장이신 임광섭 교육장님께서 홍성교육지원청 참석 간부를 소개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홍성교육장 임광섭입니다. 어, 먼저 우리 충남의 수도 홍성에 각별한 관심을 가지고 이렇게 방문해 주셔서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특히 방문해 주신 세 분들께서 다 우리 교육과 관련되는 이런 분들이기 때문에 아마 오늘 현장 방문에서 많은 성과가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특히 어, 위원장님께서는 우리 지역 출신이시고 또 유성재 의원님은 평생 교직에 계셨었고 그리고 이용국 의원님은 지금 현재 학부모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저희들이 현장 방문을 통해서 많은 것들 건의할 수 있고 또 들어주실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 그 지역 교육지원청 참석하신 분 세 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조국현 행정과장, 저 교육과장입니다. 김영삼 행정과장입니다. 그리고 이대영 시설사무관입니다. 예, 이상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네, 임광섭 교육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정치인들은 말로 시작해서 말로 끝난다라고 하는데요. 그만큼 이 뭐 언변이 굉장히 주, 중요하다라고 보죠. 근데 요즘에 그 임광섭 교육장님의 말씀하시는 거를 보면 임광섭 교육장님께서도 퇴임을 하시자마자 정치를 하지 않으실까라고 저는 좀 생각을 해봅니다. 임광섭 교육장님 고맙습니다.
충남의 수도가 웬 말이에요? 예? 충남의 수도 홍성이 웬 말이에요? <laughs>
어, 다음은 오늘 우리 교육위원회 의원.